안녕하세요. 집일남 김현석입니다. 오늘은 손님 방문이 잦은 전시장이나 아니면 대형 평형대 매장을 찾으시는 분들 이 영상 끝까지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용이 무려 93평이고요. 위치를 한번 들으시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방천시장과 빕스 바로 맞은편에 있는 매장입니다. 범어 네거리 쪽에서 올라오신다면 수성교를 지나자마자 첫 번째 만나는 1층 매장입니다. 요즘 주차난으로 좀 상당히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요. 매장 바로 앞에 지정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전시 효과라든지 가시 효과가 좋은 매장이니 이 점 한 번 더 집중해 주시고요. 빕스에서 식사하시면서 매장을 보실 분들 선착순 한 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금 1억에 월세는 450만 원이고요. 관리비는 50만 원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대구 상권의 금싸라기 땅, 월 450만원에 93평 대형 1층을 잡을 단 하나의 기회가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구 삼덕동 상가 임대 중에서도 최고의 노른자위입니다. 위치는 경대병원역 초역세권, 달구벌대로 바로 옆, 정확히 대구 중구 달구벌대로 2235 KSB 건물 1층입니다. 맞은편에 빕스가 있어 이보다 더 좋은 랜드마크는 없습니다. 압도적인 면적 약 93.12평, 대형 프랜차이즈, 병원, 대형 전문 식당, 쇼룸을 계획하셨다면 이 매물이 정답입니다. 주차 걱정은 끝. 자주식 주차 12대가 가능합니다. 대형 매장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조건이죠. 고객 편의성이 곧 매출입니다. 주변 상권을 자세히 보시죠. 경대병원과 삼덕초등학교가 인근이라 유동인구가 넘치고 배후 주거 수요도 탄탄합니다. 365일 활력 넘치는 핵심 상권입니다. 임대 조건 공개합니다. 보증금 1억 원, 월세 450만원으로 93평 1층 경대병원역 주차 12대로 귀한 매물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성공적인 사업을 위한 최고의 선택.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익남이었습니다.